벽걸이 에어컨 종류가 되게 많은데 보통 이제 그 분해하고 조립하는 게 다 똑같거든요. 근데 그 이 모델은 늘 똑같은 방식으로 풀면은 고장이 납니다. 파손되거든요. 제가 좀 준비했는데 캐리어 모델이고요. 여기 보시면 날개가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거든요. 원래 한 개인데 얘만 두 개예요. 이런 모델 가끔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분해를 할 때 뭐 순서대로 하는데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위에 이제 판넬이랑 필터 똑같고요. 보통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날개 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는 날개가 풀리지가 않아요. 순서를 바꿔야 되는데 판넬 풀고 필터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본체를 먼저 풀어야 됩니다. 왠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도 피스가 있거든요. 이 피스도 풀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밑에 벌려줍니다. 벌려주고요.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휘거든요. 네. 그래서 요 양끝단에 손으로 이제 밀어주면서 벌려주면서, 예, 활처럼 휘어주면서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시면 돼요. 얘가 이제 모터 하나에, 아, 여기 이제 이렇게 같이 이어주는 축이 있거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풀지 않고 얘를 이제 풀게 되면은 요 부위가 파손됩니다. 파손되면 이제 얘가 같이 안 움직이거든요. 그럼 이 안에 있는 그 부속 갈아줘야 되는데 이 부속이 얘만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모터랑 날개 또는 이제 이 드레인판 세트 나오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하니까 절대 먼저 이 날개 푸시면 안 되고 판넬 열고 그리고 필터 뺀 다음에 본체를 먼저 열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모터를 풀어주는 겁니다. 음, 풀어주고 이 모델은 여기 드레인판 밑에 또 피스 있거든요. 피스 풀어주고 여기 안쪽에도 있어요, 피스가. 그러니까 이게 좀 특이한 건데 기존 모델에 없는 곳에 피스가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열어주고 탈거해 줍니다. 으이샤. 세척할 때 든 이 부위가 잘 파손되기 때문에 약해요. 이, 이 모델이 약해서 여기 끝에 부분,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대, 여기를 좀 주의해서 분해해주고 또 조립할 때도 주의해야 되고 세척할 때도 약하니까 주의해서 하셔야 됩니다.
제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리지만 그냥 조립은 분해의 역순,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구, 팔, 칠, 육, 사, 삼, 이, 일 이렇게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맨 마지막에 이거 풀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중간에 거는 거 있거든요. 걸어주고 맞춰줍니다. 또 여기 밑에도 하나 고정시켜주고, 그리고 날개 잘 이렇게 주위에서 만진 다음에 모터 조립해 준 다음에 날개 움직여 보세요. 밑에 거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거든요. 따라 움직이는지 뭐 삐뚤는지 빠진 곳은 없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체크해주면서 안 닦인 곳이 있는지 더러운 곳이 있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저랑 같이 일하던 팀원이 이 모델을 만났는데, 그때는 이제 우리 유튜버 이런 게 활성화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늘 하던 것처럼 이거를 하다가 이거 이제 부러진 거예요. 이렇게 부러져서 이게 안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부품을 구하려니까 그 부품이 안 나온답니다. 삼성 모델이었었는데. 그래서 고객님한테 이제 좀 양해를 구했었는데 고객님은 다 필요 없고 원상복구해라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변상해드리다 했는데 변상 필요 없고 그냥 자기는 이제 옛날부터 쓰던 그 모델이 너무 좋고 이 에어컨을 원상 복구만 하라 그래가지고 진땀 흘리면서 고생했었거든요. 그래서 여-, 여러분들도 처음 하시니까 이렇게 날개가 두 개 있는 모델이지 않습니까? 드레인판에 날개가 두 개 있는 모델은 날개부터 뽑지 않고 본체부터 먼저 탈거한 다음에, 어, 피스를 풀고, 그리고 드레인판과 함께 탈거한 다음에 날개를 빼셔야 됩니다. 그렇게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끼울 때에는 이렇게 비스듬히 밑으로부터 먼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밑에부터 먼저 맞춰주고, 그리고 네, 위로 이렇게. 네, 대충 이제 맞춰준 다음에 저, 저 하는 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후크 있거든요. 맞춘 다음에 딱, 딱, 딱. 네, 끝입니다. <laughs> 이게 많이 하다 보면은 막 억지로 이렇게 보면서 할 필요 없거든요. 손의 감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탁, 탁, 탁 한 방에 이제 일 초만 끝나죠. 그렇게 되려 하면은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평수가 한 좀 커요. 열 평 넘는 거라 가지고 청소할 게 좀 많고 좀 취급을 하는데 좀 불편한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저도 처음에 할 때 굉장히 그 많은 모델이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인버터 모델보다 이제 일반형 모델이 더 많아가지고 종류가 엄청 많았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어, 아, 이거 너무 많네 하면서 이렇게 아, 너무 많아서 힘들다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배워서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음. 조립 다 한 다음에는 닦으면서 얼룩 있는가 없는가 봐주고요. 그리고 혹시나 조립할 때 뭐 잘못 들어갔는가도 이제 같이 눈으로 봐줘야 됩니다. 다시 확인해주고, 그리고 안에가 아무리 깨끗해도 밖에 외관이 더러우면은 이 에어컨은 청소가 안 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 다 했다 하고 이제 가는 게 아니라 조립 다 한 다음에 무조건 이제 닦아주면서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 켜고요. 작동 확인을 바로 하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